월 30만 원에서 모두가 주목하는 경제 주체로 가수 임영웅이 자신의 과거 월 수입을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 수치는 고작 30만 원. 많은 이들은 이 한마디에 숨을 멈췄고 그의 성공 스토리에 다시 주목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그의 과거 수입이 아닌 그가 어떻게 그 자리에서 지금의 자리까지 올라섰는가입니다. 단순한 인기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정교하고 전략적인 구조, 그가 지금 받는 출연료, 거절하는 행사비, 그리고 그를 둘러싼 수익 구조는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교과서로 불릴 정도입니다. 실제로 2023년 임영웅이 실제 수령한 금액은 약 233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 수치는 금융감독원 공시와 복수의 주요 언론 보도를 통해 확인된 수치입니다. 단순히 연예인 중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 모델을 구축한 인물로서 산업적인 분석의 대상이 되기 충분합니다. 무엇이 임영웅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경제 주체로 변화시켰을까? 왜 그의 이름 앞에 브랜드라는 단어가 자연스럽게 붙게 되었을까? 이번 콘텐츠에서는 임영웅의 수익 구조를 구성하는 각 요소를 출연료, 행사비, 앨범 수익 중심으로 분석하고 그 안에 숨겨진 전략과 서사의 디테일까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임영웅의 성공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그가 만들어낸 경제 시스템, IMHERO 이코노미의 실제에 다가갑니다. 무명 시절에서 경제 제국까지 IMHERO 브랜드의 뿌리, 임영웅은 스스로 말했습니다. 과거에는 군고구마를 팔아야 겨우 생활이 가능했어요. 그의 이런 회고는 지금의 화려함과 극명하게 대비됩니다. 자전거 사고로 피를 흘리면서도 약값이 없어 그냥 참아야 했던 그 시절, 누군가에겐 비극처럼 들릴 수도 있는 이 이야기가 지금의 임영웅에게는 가장 강력한 브랜드 자산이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대중은 단순한 성공보다 극복을 사랑합니다. 임영웅은 이 힘든 서사를 스토리텔링이 아닌 현실 속 실천으로 풀어낸 인물입니다. 이제 그의 이름은 희망, 노력, 그리고 결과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가 이토록 강력한 팬덤과 브랜드를 구축하게 된 핵심 동력은 무엇일까요? 바로 희소성과 정직함입니다. 그는 아무 방송이나 나오지 않고 행사도 거의 수락하지 않습니다. 광고도 신중하게 고릅니다. 이러한 전략은 팬들에게는 신뢰를, 기업에게는 투자 가치를, 그리고 시장에는 차별화된 포지셔닝을 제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 브랜드의 기반입니다. 무명 시절의 상처가 브랜드의 뿌리가 되었고 그 뿌리는 지금 수백억 원 규모의 경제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임영웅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한 명의 문화 기업가입니다. 이제부터 그가 어떻게 음악을 수익으로 전환하고 어떻게 출연을 전략화하며 왜 행사 제한조차 거절이 아닌 브랜드 설계로 작용하는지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출연료는 얼마일까? 단순 숫자보다 중요한 전략적 드러냄의 기술. 임영웅의 출연료는 단순한 단가 계산으로는 설명되지 않습니다. 그는 흔히 말하는 예능 고정 출연도 없고 드라마나 광고에서 과도하게 얼굴을 노출하지도 않죠. 그럼에도 그가 방송에 등장하는 순간 시청률은 급등합니다. 이건 단순한 운이 아닙니다. 그의 출연은 희소성을 기반으로 한 전략적 설계입니다. 2021년 그는 KBS 송년 특집 We Are Hero 임영웅의 No Guarantee, 즉 출연료 없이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수억 원에 달하는 출연료를 거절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브랜드 강화, 그에게는 한 회 출연료보다 단 한 번의 무대 완성도가 더 중요합니다. 그 완성도는 콘서트 티켓 파워, 광고 단가, 그리고 브랜드 충성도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해당 방송은 높은 시청률과 화제를 기록했고 임영웅은 국민 가수라는 이미지를 굳혔습니다. 그럼에도 일부 방송 관계자들은 말합니다. 임영웅이 방송에 출연한다면 그 출연료는 회당 수천만 원에서 1억 원 이상에 이를 수 있다고요. 하지만 그는 금전적 조건보다 콘텐츠의 방향과 메시지를 더 우선시합니다. 그래서 그가 선택한 방송은 단순한 출연이 아닌 브랜드 메시지의 연장선이 됩니다. 즉, 그의 출연료는 돈이 아니라 가치의 측정 도구인 셈입니다. 결국 임영웅은 자신이 얼마나 벌 수 있느냐보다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존재감을 드러낼지에 대한 철저한 전략을 세운 인물입니다. 그의 출연료가 단순 수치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지는 이유는 바로 이 선택과 집중의 정교함에 있습니다. 행사비 1억 원? 그런데 왜 대부분 거절할까? 임영웅의 행사비는 업계에서 1회 출연당 약 1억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인 트로트 가수 행사비의 최소 3배에서 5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사실은 그가 이런 행사 제안을 거의 다 거절한다는 점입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단기 수익보다 브랜드 가치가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행사에 빈번하게 출연하면 그의 공연이 희소성을 잃고 팬들이 임영웅만의 콘서트에 대한 기대치를 낮출 수 있습니다. 그는 실제로 자신의 공연을 오직 임영웅 단독 무대에서만 보여주겠다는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 원칙은 단순히 고집이 아니라 고부가 가치 수익 모델의 중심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지방 소규모 행사 5곳을 돌며 총 5억 원을 벌 수는 있겠지만 그 과정에서 브랜드 이미지가 훼손되면 향후 수백억 규모의 투어와 영화, 광고 계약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 리스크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 캐시 플로우보다는 장기 가치에 투자합니다. 게다가 행사에서는 무대 구성, 음향, 관객 환경이 제약되기 때문에 그가 원하는 완성도의 공연을 제대로 선보이기 어렵다는 점도 작용합니다. 결국 그는 무대를 팔지 않는 것으로 무대의 가치를 지키는 전략을 선택한 셈입니다. 이러한 희소성 전략은 티켓 가격 16만 5천 원에도 불구하고 매진 행진을 이어가게 만들었습니다. 임영웅의 행사비는 결국 단순한 출연료가 아니라 브랜드 pricing의 상징적 숫자입니다. 그가 이 숫자를 지키는 이유는 단기 수익보다 팬들과의 신뢰, 그리고 브랜드의 무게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앨범 수익은 어느 정도일까? 단순 음반을 넘어선 브랜드의 힘. 임영웅의 수익 구조에서 앨범은 단순한 음반 판매를 넘어선 브랜드의 척도이자 경제적 자산입니다. 2022년 발매된 첫 정규 앨범 EM Hero는 발매 첫날에만 약 94만 장이 판매됐고 초동 집계 기준 110만 장을 넘기며 대한민국 솔로 가수 초동 1위 기록을 세웠습니다. 총 누적 판매량은 약 114만 장, 단가를 보수적으로 2만 원으로 가정하면 총 매출은 약 228억 원에 이릅니다. 이는 아이돌 그룹에 비견될 정도로 압도적인 팬덤 구매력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더 놀라운 건 다수의 사인회 특전 팬 이벤트 없이 오직 음악과 팬덤의 힘만으로 만들어낸 결과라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임영웅의 앨범이 단순 소비재가 아니라 팬과의 신뢰를 기반으로 한 고정 수요라는 증거입니다. 디지털 음원 수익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2025년 7월 기준 멜론 누적 스트리밍 수는 무려 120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방탄소년단에 이어 두 번째로 멜론 다이아 클럽에 오른 성과입니다. 국내 음원 스트리밍 1회당 권리자 몫은 약 317원, 단순 계산만 해도 연간 100억 원 이상의 음원 수익이 추정될 수 있습니다. 또한 그는 직접 작사에 참여한 곡으로 2년 연속 한국음악저작권협회 올해의 노래를 수상하며 저작권료 수익까지 창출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수익은 소속사와의 수익 배분을 거치며 정산되지만 임영웅은 물고기 뮤직의 지분 50%를 보유한 공동대표이기 때문에 앨범 매출의 상당 부분이 결국 다시 임영웅에게로 환원됩니다. 따라서 그의 앨범 수익은 단순 판매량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팬덤 기반 IP를 통해 안정적이며 지속 가능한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구조입니다. 임영웅의 음악은 그 자체로 상품인 동시에 브랜드 경제의 핵심 축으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콘서트와 영화, 어떻게 수백억 원의 수익을 만들어내는가? 임영웅의 경제 시스템에서 가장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내는 파트는 바로 콘서트와 영화입니다. 2022년 전국 투어 I am Hero는 전국 10개 도시에서 총 17만 명의 관객을 동원하며 대한민국 공연 시장을 뒤흔들었습니다. 서울 KSPO 돔에서의 공연 티켓은 VIP석 16만 5천 원부터 시작해 전체 평균 단가를 약 15만 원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하루 수용 인원 약 15천 명 X 6회 공연, 서울 공연만으로도 약 135억 원의 매출이 발생했습니다. 부산, 대구, 광주 등 다른 도시 공연까지 포함하면 총 매출은 250억 원 이상으로 추산됩니다. 이 공연의 완성도는 단지 라이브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은 콘서트 실황을 영화로 제작해 IMHERO The Final과 The Stadium 두 편을 연달아 공개했습니다. 첫 번째 영화는 60억 원 이상, 두 번째 영화는 100억 원 이상의 흥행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공연 실황 영화로는 역대 최고 매출을 달성한 기록입니다. 이 영화들은 단순 팬 서비스가 아닙니다. 콘서트라는 오프라인 IP를 극장이라는 새로운 유통 채널로 확장시켜 수직 계열화된 수익 모델을 완성한 사례입니다. 게다가 일반 상업 영화보다 아티스트 측이 훨씬 유리한 수익 배분을 가져가며 임영웅 본인에게 직접 귀속되는 수익이 큽니다. 콘서트는 단순한 티켓 수익을 넘어서 굿즈, 영상, 음원, VOD까지 파생되며 멀티 플랫폼화된 자산으로 확장됩니다. 임영웅은 공연을 단기 이벤트가 아닌 지속 가능한 콘텐츠 생태계로 재설계한 인물입니다. 이는 전통적 트로트 가수들에게는 찾기 힘든 새로운 경제 모델이기도 합니다. 콘서트 하나로 수백억을 벌어들이는 것은 그만큼 무대 하나하나에 철저한 기획이랑 퀄리티 브랜드 메시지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임영웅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닙니다. 그 자체로 팬덤 브랜드 그리고 경제가 만나는 하나의 프리미엄 콘텐츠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방송 행사 출연료의 실체, 거절하는 수입이 더 강력한 이유. 임영웅의 수입을 이야기할 때 많은 사람들이 출연료는 얼마나 될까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얼마를 벌었는가 보다 어떤 수입을 거절했는가로 주목받는 인물입니다. 업계에 따르면 지방 축제나 기업 행사에 임영웅을 부르기 위해선 최소 1억 원 이상, 그리고 그를 움직일 수 있는 명확한 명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다른 톱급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 출연료가 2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수준인 것을 감안하면 그는 단연코 독보적인 급입니다. 하지만 놀라운 점은 그가 이런 제안 대부분을 거절한다는 데 있습니다. 대부분의 대중가수는 지방 행사나 축제 무대에서 수익을 확보하지만 임영웅은 콘서트 외 무대는 철저히 제한합니다. 왜 그럴까요?
단기 수익보다 자신의 브랜드와 라이브 공연의 희소성을 지키는 전략입니다. 56만 5천 원짜리 콘서트 티켓이 빠르게 전석 매진되는 이유, 바로 여기 있습니다. 만약 그가 동네 축제에서 쉽게 얼굴을 내민다면 그의 무대는 특별함을 잃게 되고 콘서트는 팬들에게 더 이상 유일한 경험이 아닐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은 단순한 고급화가 아니라 콘서트를 수백억 규모의 브랜드 사업으로 만든 핵심 원칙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2021년 KBS 단독쇼 We're Hero 임영웅에서 그는 출연료를 한 푼도 받지 않고 출연했습니다. 그 덕분에 KBS는 출연료 없이 무대 제작에만 집중할 수 있었고 결과적으로 최고 수준의 퀄리티를 만들어냈습니다. 임영웅은 수익 대신 국민 가수라는 브랜드와 팬들에게 선물 같은 무대를 남긴 겁니다. 무엇을 버리는가가 무엇을 얻는가를 결정하는 시대. 임영웅은 그 공식을 가장 영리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분, 지능, 그리고 전략, IM HERO 이코노미의 핵심 구조. 임영웅의 수익을 가장 확실히 보여주는 지표, 바로 그의 소속사 구조입니다. 임영웅은 단순한 소속 아티스트가 아니라 자신이 속한 회사 물고기 뮤직의 공동 오너입니다. 지분 50%를 보유한 그는 수익을 정산금과 배당금 두 갈래로 받습니다. 2023년 기준 금융감독원 공시 자료를 통해 추산한 수령액은 약 233억 원, 단순히 많이 번다 수준이 아니라 아티스트이자 비즈니스 파트너로서 이익을 설계하는 구조인 셈입니다. 이 지분 구조 덕분에 그는 단기 현금 수익에 휘둘리지 않고 브랜드의 장기 가치를 극대화하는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전략의 최신판이 바로 2025년 8월 29일에 발매된 디지털 앨범 IM HERO 2입니다. CD를 발매하지 않고 디지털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그리고 컬러링 BGM 소비에 집중하는 포맷, 초도 밀리언 같은 실물 판매 수익은 없지만 그 대신 스트리밍과 다운로드에서의 수익 최적화 전략을 택한 것입니다. 가정해 봅시다. 스트리밍 1억 회 기준으로 권리자 수익 풀은 약 3억에서 7억 원, 다운로드 20만 건이라면 7억에서 14억 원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은 여기에 실연자 플러스 작사가로 참여했으며 회사 지분까지 있어 분배율이 남다르게 높습니다. 즉 실물 수익은 없지만 디지털 기반의 고효율 구조를 통해 실질 정산액은 상당히 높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는 단순한 수익 모델이 아니라 아티스트가 자신의 콘텐츠와 지식재산 IP를 전략적으로 운용하는 시대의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임영웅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콘텐츠 오너이자 산업을 움직이는 구조 설계자입니다.